제2경기 빡세 이진세 대 찐홍이 홍종태. 블랙컴뱃 초대 챔피언 유짓수로 향하는 길에선 두 남자 빡세와 찐홍이. 빡세는 4년 전 유짓수에게 아쉬운 패배를 당했고 이후 복수할 날만을 꿈꾸며 운동에 전념하였다. 유짓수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블랙컴뱃 프로디션 시즌2에 지원한 빡세는 찐홍이의 동료인 황빠따에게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팀 전체 점수에 밀려 아쉽게 탈락하였다. 격투기를 사랑하는 남자 찐홍이는 유짓수와 같은 주짓수 black belt로서 블랙컴뱃 프로디션 시즌2에서 수준 높은 grappling 실력으로 모든 경기에서 submission 승리를 거두었다. 페더급 1위라는 성적으로 프로디션 시즌2를 마무리한 찐홍이는 당당하게 유짓수를 call out하였다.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 찐홍이와 빡세는 블랙컴뱃 3에서 서로를 꺾어야만 유짓수와 페더급 타이틀전을 치를 수 있다. 유짓수만을 바라보고 달려온 두 파이터들의 대결이 시작된다.
그때와 똑같은 일은 반복되지 않을 겁니다.
지수야 보고 싶다! 4년 기다렸어. 겁나 빡세다!
Came for my wins, I need my ends. Life is real, can't play pretend. I get it in, I get it in, I get it in. Came for my wins, I need my ends. This life is real, can't play pretend. Came off the bench, I get it in, I get it in, I get it in.
제가 이번에 찐홍이 꺾고 유짓수 잡으러 갈 겁니다.
진세야 들어와. 찐홍이가 보여준다.
빡세 아니면 저 둘 중 한 명 유짓수를 포기해야 할 겁니다.
유짓수 어디 있어?
Black Combat 3, Let the Lion Roar.
화이트 코너 빡세 입장.
Trigger, don't you say, don't you say, don't say
블랙코너 찐홍이 입장.
Take your hand and
페더급 타이틀전 결정전 매치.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white corner. 키 175cm, 몸무게 66kg, 프로전적 4승 3패, 블랙컴뱃 페더급 랭킹 3위. Fighting out of 대전, South Korea, presenting 빡세 이진세.
진홍이를 꺾고 유짓수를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선전포고했습니다. 페더급 랭킹 3위 빡세 이진세입니다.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black corner. 키 171cm, 몸무게 65.8kg, 블랙컴뱃 페더급 랭킹 1위, 프로전적 3승 3패, fighting out of 의정부, South Korea, presenting 찐홍이 홍종태.
진짜 격투기를 사랑하는 남자 페더급 랭킹 1위 찐홍이 홍종태입니다. 그 서로의 영역에서 어떻게 침범을 하고
후두부 조심하고 척추 라인 가격하지 않도록 글러브 그립 금지,
네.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풀어나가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이번 매치거든요.
양심은 조심, 케이지 그립 금지.
아, 네, 맞습니다.
오케이?
서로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오케이? 터치 글러브.
네.
아마 그것이 경기에서 확실하게 드러날 겁니다. 얼마나 상대를 분석을 잘해왔고 준비를 잘해왔는지.
메인 카드 두 번째 경기 페더급 타이틀 결정전 찐홍이와 빡세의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됩니다. 자, 시작부터 낮은 leg kick으로 인사를 건네고 있는 찐홍이 홍종태입니다. 아, 확실히 이 타격으로 좀 맞불을 빠르게 넣어주고 있는 빡세 이진세입니다.
초반 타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네, 아직 빡세 선수는 강하게 지금 압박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빠르게. 자, 거리 싸움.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1라운드 26초 KO로 인한 승자는 빡세!
1라운드 KO 승리! 유짓수를 향해 4년을 기다린 이 빡세 이진세가 승리를 장식합니다.
지금 유짓수 선수의 심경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How great fight, 빡세!
아 진짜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전에 좀 겁이 좀 많거든요. 뒤에서도 두려워서 계속 운동하고 잠도 못 자고 혼자 생각 많이 했는데, 찐홍이 형님이 저한테는 솔직히 두려움이었어요. 포기하고 싶고 집에 가고 싶었는데 두려움 앞에 맞서 싸우고 싶었습니다. 제가 세 번이나 졌는데 다 black belt들이나 grappler들한테 많이 고전을 많이 했었거든요. 솔직히 목 따일까봐 두렵고 choke 당할까봐 두렵고 주짓수 너무 잘하시니까 너무 두려웠는데 이제는 저희 팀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 이겨낼 수 있고, 수영아 이제 형이 왔다. Let's go!
경기 끝나자마자 유짓수 선수에게 뛰어가셨는데 이유가 있습니까?
솔직히 찐홍이 형님도 저도 같은 목표를 향해서 이번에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해주셨는데, 이제 찐홍이 형님 그 목표랑 제 목표가 합쳐졌기 때문에 제가 먼저 가서 유짓수를 딸 겁니다.
찐홍이 선수도 black belt고 유짓수 선수도 black belt인데 확실히 타격에서는 이진세 선수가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왔습니다. 1라운드 안에 끝날 거라고 예상하셨습니까?
솔직히 예상 못했고 주변에 우리 계현이 형, 준용이 형이 항상 끝낼 수 있다고 자신 한번 믿어보자고 계속 말해주셨어요. 그래서 솔직히 저 자신도 계속 못 믿었는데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형님들하고 뒤에 세컨진들 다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만나게 될 유짓수 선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수야, 이제 내가 간다. 진짜 기다려라. Let's go!
멋진 경기 보여준 빡세 선수께 경의를 표하고요. 오늘 경기력을 보니까 저한테 도전할 만한 선수라고 저도 생각이 들고 가슴 뛰는 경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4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이 다를 거고 4년 전에는 진짜 너가 셌던 걸 내가 좀 인정하겠는데 이제는 빡세 시대고 이제 우리 팀의 시간이 왔기 때문에 난 널 부실 거다. 내 이 말에 책임질게. 형님 책임지겠습니다. 네가 제일 빡세! 선수들 진짜 승패 상관없이 돈 안 보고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끝까지 남아주시고 우리 선수들만의 시간이 아니라 팬분들의 시간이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빡세 선수였습니다.
네, 빡세 선수 타이틀전 약속드리겠습니다. 유짓수 선수와.
오늘 경기를 위해 정말 고생을 많이 해주신 찐홍이 선수 한번 모시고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일단은 진짜 너무 부끄럽고 처음에 시작할 때 바로 거리가 잡히길래 빡세 선수는 타격 가고 저는 grappler라서 아무래도 타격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타격을 먼저 걸고 이제 그라운드로 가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제가 바로 거리가 잡혀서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타격을 조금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절대 안 됐었는데 저의 욕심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좀 이렇게 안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멀리서 와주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좋은 모습 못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스럽고 면목이 없습니다.
팬분들께 찐홍이 선수를 보러 오신 팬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욕심을 내는 바람에 이렇게 좀 허무하게 경기가 끝났는데 또 좋은 기회가 있다면 그때 더 준비 열심히 해서 팬분들에게 그리고 블랙컴뱃 시청자분들에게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찐홍이 선수였습니다.
ISO. Down. Back in my bag and I ain't gotta brag, I do this shit for real. When we was down and we had nothing, we had to share a meal. We put the shit in overdrive with no steering wheel. Shorty throw that thing back in a pair of heels, yeah, and she be riding on that thing like a Ferris wheel. Yeah, I love them dark skin, brown skin, caramel. You know I had to bring it to the hood like she Karen Civil when she keep on turning head, cause when she walk that thing, jiggle, jiggle.
And we going back to back on them like we Huey and we Riley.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ack again so highly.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ack to change the climate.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ring the force like Tommy. Back in my back flow. Back in my, yeah, back in my bag, yeah. I'm back in my, yeah, I'm back in my bag, yeah.